외상외과 의사 이국종 교수가 쓴 골든아워에서 중증 외상 환자의 골든아워는 60분이라고 합니다. 60분 안에 중증 외상 치료가 가능한 병원에 도착해야 하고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수술방과 의료진 등의 의료 자원이 준비되어야 환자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금쪽 같은 시간 60분, 삶과 죽음을 가르는 긴박한 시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 60분을 넘기면 살 수 있었던 환자라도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 중증 환자가 병원에 도착하는 시간은 평균 245분. 살 수 있었던 환자라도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골든아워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미리 준비된 의료 시스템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희망은 골든아워를 지키면 사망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무상담사인 저는 가정에서도 생과사를 가르는 골든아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을 죽게 만드는 것, 바로 부채가 그 원인인데요. 돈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사람을 죽게도 합니다. 부채 때문에 걱정이라면 가정을 살릴 수 있는 골든아워, 바로 지금이 아닐까요? 현재 대한민국은 부채공화국으로 불립니다. 2018년 3분기 이후 가계부채는 1,500조 원을 넘었습니다. 2013년 처음으로 가계부채가 1,000조 원을 넘어섰다는 기사가 보도되었고, 그때부터 이미 가계부채는 대한민국 경제의 시한폭탄으로 불려왔습니다. 그 후 5년이 지났고 부채는 매년 100조 원씩 증가했습니다. 5년 동안 언제 폭탄이 터질까 두려워했지만 아직 터지지 않는 폭탄을 보며 우리들은 오히려 부채에 둔감해진 것은 아닐까요? 부채 폭탄이 터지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것은 예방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부채라고 봐야 할까요? 사전에서는 부채를 다음과 같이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1. 남에게 빚을 짐 또는 그 빚. 2. 제3자에게 지고 있는 금전상의 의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1번은 마이너스 통장, 신용대출, 담보대출 등을 말하며 우리는 이것이 부채라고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반면 2번의 사전적 의미는 평소 우리가 부채라고 생각해 본 적 없는 우리와 정말 친숙한 부채입니다. 여기에는 신용카드, 휴대폰 요금, 렌탈료 등이 해당하는데요. 이 부채의 특징은 먼저 쓰고 다음 달 월급에서 갚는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부채보다 그 범위가 훨씬 넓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리할 부채의 영역은 당연히 1번과 2번 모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1번에 해당하는 부채는 얼마이고 2번에 해당하는 부채는 얼마인지 알고 있나요? 지금 당장 나에게 해당하는 부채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1번과 2번에 해당하는 항목을 쭉 적어보세요. 정말 힘든 작업입니다. 그러나 가정을 살릴 수 있는 골든아워를 지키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꼭 작성해 보시고요. 다음 편에 이어서 부채를 관리하는 방법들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